뇌병변 또 상지장애가 있는 사람에 한정해서 미리 작성해 둔 걸 불러와서 해달라 이런 제안을 했던 거죠.
네. 예.
사실 이 명절 승차권 70% 이상이 인터넷에서만 사전 예매를 하고 있어요.
음.
그리고 오프라인은 굉장히 적고 인터넷 예매는 또 엄청 치열하고요.
치열하죠. <laughs> 네.
그래서 이런 아까 말씀드린 장애가 있는 분들은 아예 꿈도 꾸지 못하는 사례가 계속 있어 왔던 겁니다.
네.
뭐 시각장애가 있으면 승차 인원, 뭐 정보, 출발 시간 이런 걸 음성 프로그램을 통해서 듣거나 또 확대해서 봐야 되죠.
음.
또 뇌병변 장애나 상지 장애가 있는 경우는 손떨림 증상, 또 보조기구를 이용한다거나 그래서 3분 안에 살펴보고 그때 이제 추가로 시간을 더 할당하는 부분이 이제 개선이 된 겁니다.
네. 네.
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예매 당일에 여전히 이제 무한 경쟁에 놓여 있는 거죠.
음. 동시에 접속이 되니까.
그렇죠, 그렇죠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개선 그리고 이 무한 경쟁 시스템에서 직접
음.
일반 예매 담당을 하고 있어요. 그러면서 승차 일반 예매를 진행을 했을까요?